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하루 종일 법륜스님 오신다고 그래갖고 기분이 되게 좋아서 기대도 많이 되고, 근데 또 이렇게 질문까지 하게 될 줄은 네, 생각도 못 했는데요.
네네.
네. 제, 제가 질문하고 싶은 게 제가 타 지역에서 살다가 당진에 이사 온 지 한 육 년 정도, 올해가 육 년 차인데 아직까지도 당진에서 사는 게 적응하는 게 너무 힘들게 적응을 했고 지금까지도 <clears throat> 타 지역에 살던 그런 것들이 자꾸 떠오르고 자꾸 그쪽으로 가고 싶은 그런 자꾸 가고 싶고 그렇게.
음. 음. 원래 어디서 살았는데?
네?
원래 어디서 살았는데?
아, 원래 서울에서 살다가 네.
당진 내려왔어요. 서울로 가고 싶다.
근데 그쪽으로 자꾸 이제 또 이제 그런 또 이유가 있는 게 제가 십 년 전에 교통사고를 나가지고 지금 되게 심하게 다쳤는데 지금 되니까 이제 그게 점점 쌓이고 쌓여서 몸이 여기저기 많이 아파오고 이러다 보니까 병원에 가는 것도 여기서는 좀 되게 여의치가 않고 또 아이 저 아들이 둘이 있는데 그 아이들이 자라면서 병원 문제나 뭐 이런 문제들이 이 당진에 와서 좀 이렇게 힘든 그런 일들이 있다 보니까 아, 진짜 여기는 아닌가, 나 너무 힘들다 이런 생각에 그렇게 한 몇 년을 살다 보니까 자꾸 그쪽 지역에서 살던 그게 잊혀지지가 않고 그래서 겨- 네, 그래서 <laughs> 결
어, 그럼 가면 되잖아. 나한테 물어볼 게 뭐 있어? 그냥 가면 되지. 내일이라도 보따리 싸 가면 되지. 갈라니까 또 갈 형편이 안 된다 이거야?
근데 그런 건 아닌데 남편이 이제 그렇게 되면 저희가 주말 부부를 이제 생활을 하게, 하게 돼야 되는데
이혼하고 가면 되지.
아직 그렇게까지 남편이 밉지는 않아서 <laughs> 네.
아니 아니 가고 싶으면.
네. 음,
근데 결혼을 할 때는 같이 살라고 결혼했나 떨어져 살라고 결혼했나?
같이 살려고.
그럼 같이 살라고 결혼했으면 병원 그게 뭐 큰 문제야. 당신이 아까 저 내가 인구번이 십칠만인가 이 정도 되는데 여기 뭐 병원이 없어? 여기 없으면 요 가까이에 대전을 가든지 여기 수원을 가면 되지.
네, 그렇긴 한데 또 아무래도 제가 운전을 하지를 못하는데 대중교통이 여의치가 않다 보니까
아, 뭐 얼마나 큰 병이 걸려가 지금 당진에서 치료 못하는 병이 걸렸어요.
그러니까 꼭 병원의 문제가 아니라 예, 이제 그런 편의시설 같은 것도 아무래도
대신에 편의시설이 부족한 대신에 공기 좋다든지 뭐 예를 든다면 또 도로가 안 막힌다든지 뭐 좋은 점이
당진이 당진이 그렇게 공기가 <laughs> 좋지는 않아요.
공기 화력발전소 때문에
아니, 여러 문제로 제가 살던 지역보다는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그런 얘기를 여기 당진 사람이 있는 데서 꼭 해야 되겠어.
네. <laughs> 다 아실 거라.
자기 가고 싶으면 조용히 가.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여기 사는 사람들 기분 나쁘다.
네. 아 그래서 지금 질문을 들으면서 이제 스님의 이렇게 말씀 들을 때마다 몇 대 몇이지? 혼자 속으로 지금 생각해 보면서 내가 스스로 답은 내가 정해야 되겠구나.
아니 그러니까 저, 저기 생활시설이 불편한 게 요인이요. 여기 예를 들면 경상 사람이 전라도 가서 불편하듯이 그런 것이 지역적인 그런 게 불편한 거요. 그러니까 낯설은 데 와서 사는 게 불편한 거요. 이 문화시설이나 생활 환경이 불편한 게 핵심이에요. 뭐가 핵심이에요?
여러 가지가 복합적인 것 같아요.
복합적으로.
네.
근데 뭐든지 즉 나무도 옮겨 심으면 뿌리 내려면 삼 년 걸려.
지역사회, 네.
이 모내기 물에 있는 그것도 이렇게 옮겨가 모내기 하면 이게 다시 살아나려면 칠 일, 일주일 걸려. 그러면 이제 뿌리 내리면 이제 살아났다 그래. 살아났다 이 말이야. 베베 고구마 순 요즘 심어 놓으면 이파리 다 말라주고 줄기 다 비틀어져가 죽겠다 싶었는데 한 열흘 지나면 또 살아야 안 살아요? 살아나. 그런 것처럼 사람은 어디 가서 옮겨 살면 한 십 년 정도 그, 그 후유증이 남아요. 그러면 자기가 지금 미국 가서 사는 게 적응하기 쉽겠어? 서울 사다가 워싱턴 가서 사는 게 적응하기 쉽겠어? 당진 와서 사는 게 적응하기 쉽겠어?
당진에서.
미국 가서 사는 사람도 이백만 명이나 되는데 당진 와서 사는 게 뭘 별로 어렵다 그래. 그건 각오를 해야 돼. 어, 자기가 절에 들어오면 처음엔 세상이 힘들어가지고 절에 들어오지만 절에서 살아보면 불편한 게 있고, 내가 절에 사는 게 힘든다고 밖에 나와서 결혼해서 살면 좀 살아보면 힘들까 힘 안 들까? 힘들어. 나는 지금 집에 매일 보따리를 차에 싣고 오늘 여기 자고 내일 저기 자고 모레는 저기 자고 이렇게 사는데, 결혼하면 그래도 매일은 못 들어가도 일주일에 한 번이든 뭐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럼 뭐 속박을 받는단 말이에요. 자유롭게 살다가. 어. 그리고 나는 아무 여자나 남자나 악수하면 악수하고 뭐 포옹하면 포옹해도 되는데 결혼하면 그거 갖고 또 시-, 시비할 거 아니야. 그러면 생각도 못한 일이 벌어지는 거야. 이 환경을 바꾸면. 그럼 그걸 어느 정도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여기 남편이 일하기 때문에 내려와서면 이게 가장 중요한 거지. 나머지는 적응을 해야 돼.
네.
그럼 자기가 남편이 서울로 가면 또 불편하더라도 어때요? 서울로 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혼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같이 사는 게 핵심이야. 나머지는 부차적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내가 들어봤을 때 자기는 남편이 여기 있는데 무슨 지금 자기가 특별한 이유도 없이 뭐 때문에 그 병원 가는 거 좀 불편하고 뭐 이사 와서 좀 불편하고 그만 일에 주말부부 하겠다고? 먹고 살만하다. 배부르다. 그런 생각하지 말고 남편과 같이 사는 것을 행복으로 생각하고 나머지는 감수하는 게 좋아.
네. 음. 네, 감사합니다.
알았죠?
네. 어때? 재밌었어요? 네. 어쨌든 행복하게 참여하셔서 행복하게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아, 뭐 죽으면 할 수 없고 사는 동안은 행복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행복하게 살아야 돼요. 남편이 죽어도 행복해야 돼, 안 해야 행복해야 돼? 이혼해도 행복해야 되고 바람피도 행복해야 되고 애가 말 안 들어도 행복해야 되고 장애한 아이를 낳아도 행복해야 돼요. 왜? 아, 행복 안 하면 자기만 손해요. 그러니까 무슨 이유를 대고 불행을 합리화하지 마라. 어? 그러면 계속 죽을 때까지 불행하게 살다가 죽습니다. 그러니까 관점을 딱 바꾸셔야 돼요. 죽어서 어디 가느냐 이게 별로 중요한 거 아니에요. 부처님 말씀을 빌린다면 해탈과 열반, 괴로움이 없는 삶, 자유로운 삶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이다. 그런 관점을 가지고 행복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